아, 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우리가 보통 인사를 하게 되면 우리가 교실에 들어오시면 학생분들이 인사를 나눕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how are you 라든지, 그쵸?
네.
How's the weather? 뭐 인사 기본적으로 하시는데 주말에 어떻게 지냈는지 저는 보통 물어보는 편이에요. 선생님은 어떠세요?
네, 저도 그래요. 네, 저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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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보통, 그쵸? 뭐 학생들의 반응은 좀 어떤가요?
좀 힘들어하시죠?
그죠? 힘들어하시고 심지어 저는 그거 물어볼까봐 교실 수업 시작하시고 10분 뒤에 들어온다는 분도 들었어요.
<laughs> My.
진짜.
<laughs>
그래서 나는 온라인으로 수업하는 강의실에서 그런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너무 긴장된다. 그래서 내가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
음,
지난번 뭐 나는 주말에 갔다 왔다, 뭘 할 거다, 이런 표현들 조금 우리가 자꾸 연습해 보시고 내 입에 붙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쓰지 마시고 입으로 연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지금처럼 문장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자, 우리가 보통은 우리가 어딜 다녀왔다. 한국말은 갔다 왔다 해요. 하지만 영어는 하나로 표현합니다.
음,
뭐라고 할까요?
went. I went to.
그렇죠. 그렇죠. I went. 그러면 I went to 어디 갔다 왔다. Go가 went로 바뀌면서 어딜 다녀왔다가 되죠. 제가 지금처럼 부산에 다녀왔다 그러면
I went to Busan.
그렇죠. I went to 부산. 그렇죠. I went to 부산. 나는 지난 주말에 부산 다녀왔다. 그러면
I went to Busan last week.
그죠? 아, 나는 지난 주말에 다녀왔다. I went to 부산 last weekend.
예.
그죠? Last week.
아, yes.
지난 주에 아니면 지난 주말에.
주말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문장을 붙이시면 돼요. 나는 만약에 누구랑 어디 다녀왔다. 누구와 함께, 누굴 만났다 했을 때 만났다는 또 뭘까요? 만났다.
Met.
그렇죠. meet가 met가 되겠네요. 그렇죠. met 되면서 난 내 친구들을 만났다.
I met my friends.
그렇죠. I met my friend. 기본적으로 보통 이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난 친구들 만났다.
네.
아니면 어딜 다녀왔다. 보통 주말엔 가족들과 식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다. 우리가 먹었다 해서 eat이나 우리가 뭐 drink를 쓸 수도 있지만, 그렇죠? eat을 우리가 과거로 하면 우리가 ate로 바뀌고요.
Ate.
마셨다는 우리가 drank예요.
Drank.
근데 이 두 가지 다 합쳐서 먹었다. 그러면 우리가 have라는 그쵸, 동사를 써서 우리가 had 하시면 돼요.
Had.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 그러면
I had nice food.
good nice food, good food. 그쵸?
네.
맛있는 음식을 먹었다. 친구들과 함께 with my 그렇죠.
With my friends.
I had a good food with my friend. 그렇죠. I had a good food with my friend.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데 친구들과 좋은 시간을 보냈다도 이걸로 할 것 같아요.
네. 네. Had a great time.
그죠? Had a great time.
Had a good time.
맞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보통 주말에 어떻게 지냈어? 정말 궁금해서 물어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나는 이렇게 보냈어요. 다녀왔어요. 이 말들을 익숙하게 하시는지 선생님들이 그냥 물어볼 때가 있어요. 일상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말을 좀 편하게 하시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다녀왔다 그러면 그렇죠.
Went to.
I went to. 그렇죠. 나는 누굴 만났다?
I met.
그렇죠. 누굴 만났다. 나는 뭘 먹었다?
I had.
그렇죠. 어떤 시간을 보냈다.
I had.
그렇죠. 나는 캠핑을 다녀왔다.
I went camping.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하면 되겠죠. 문장 한번 들으면서 우리가 듣고 들으면서 따라해 보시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I went to Seoul. I went to Seoul. I went to Seoul. I went to the market for dinner. I went to the market for dinner. I went to the market for dinner. I went camping with my friends. I went camping with my friends. I went camping with my friends. I met my parents last Saturday. I met my parents last Saturday. I met my parents last Saturday. I met someone from Australia. I met someone from Australia. I met someone from Australia. I had a great time with my family. I had a great time with my family. I had a great time with my family. I had good food at my regular restaurant. I had good food at my regular restaurant. I had good food at my regular restaurant. I just stayed at home all weekend. I just stayed at home all weekend. I just stayed at home all weekend. I made good food for my children. I made good food for my children.
I made good food for my children.
네, 영상 듣고 왔습니다. 이제는 교실에서 선생님 주말에 뭐 하셨죠? 라고 선생님이 물어본다면
Yeah. What did you do last weekend?
Last weekend 물어본다면 나는 갔다 왔다. I went to Busan.
Yes.
나는 좋은 시간을 보냈다.
I had a good time with my family.
그렇죠. With my family. 그렇죠. With my friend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자꾸 보시고 반복하시고요. 이후 여기에 있는 영상에 있는 문장을 한번 내가 만들어서 신디클래스 채널에다가 댓글 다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댓글 다시고 댓글 다시기 전에 이 영상 밑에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See you.
네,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네.